자, 빨리 합시다.
간다고. <laughs> 3시간씩 게임하면 빠르게 해줘.
간다.
이건 뭐 하는 놈이야?
이야, 존나 빠른 저글링. 허. 기본 공격하는 거 보소. 허허. 야.
에이. 안 돼.
야.
뭐야, 아무것도 뭘 하지도 못했는데?
은신이 한번 탔잖니. 대체.
지금 교체하시면 어떡해요? 아.
어. 저 은신 뭐야, 씨발.
<laughs> 존나 쓸데없어. 아이, 그만 때리지.
어,
존나 부상 입혔어, 선수를. 야, 길박해, 길박.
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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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, 씨발, 다크템플러 왜 이렇게 빨라?
응.
하지만 내가 더 빠르다.
닥터플이니까.
아!
아. 샤쿠라스의 검이다. 에이, 샤쿠라스의 장인이다. 에이. 야, 테란맛. 여기. 패스 주세요, 패스.
어.
아니, 패스가 이상해요.
이상하게 됐어.
어! 어!
앞으로 던지세요. 앞에다가 던지세요. 아니!
어이, 씨발.
어?
하지만 나 존나 빠르다.
내가 더 빠르다!
이야! 슛 꽂아. <laughs> 아!
하!
아, 이 새끼 구린데?
저 술사 던지는 거 뭐야 도대체?
<laughs> 슈터 짝사김. 팀 공격 그만하세요. 공을 막아야 될 거 아니에요.
저걸리 뭐야, 방금 그거?
공을 막으세요, 공을.
메시 뺨치는 막 드리블인데?
아,
어. 오, 야, 저 가속 뭐야?
야, 강제로 실어놓는다.
이거 원맨팀이요?
<laughs> 뭐야 이게?
<laughs> 태클을 안 받네.
쟁들을?
어, 어, 어.
아, 아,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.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.
<laughs>
어이, 쿠바님 뭘 좀 해보세요.
그러게요.
흐아!
아, 이거 이 아군 스피드 올려주는 거구나.
어허, 좋네요.
아, 씨발, 저기 지금 막 저한테 막 썼는데 막.
안 돼.
야, 존나 빨라져.
어, 빨라져.
아니, 패스를 할 수 있게 해주세요, 쿠바님.
호! 야, 이럴 수가.
아, 깝다.
예.
아, 뭔가 어려운데?
패스를 할 수 있게 가주세요. 패스를 못 하잖아요. 너무 가까이 계시니까. 패스를 할 수 있게 해주세요. 패스. 패스. 공을 좀 집어라, 이 자식아.
어, 버프 피했어.
어, 존나 빨라. 예. 어, 예.
이런 빌어먹을.
어. 어.
피카츄 적극 속화.
아, 씨발.
피카츄 적극 속화.
아, 뭐지 이거.
<laughs> 반칙 태클.
야, 마킹 봐, 씨발. 안 돼!
<laughs> 존나 반칙이야, 반칙.
아, 이렇게 막 방해해야겠다.
이식 축구야, 이식 축구.
저 사신을 어떻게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. 어! 이럴 수가. 나보다 빨랐어, 미친.
이, 에,
야! 으리야!
이.
저건 내 거야! 한번 돌리고.
쭈!
오! 우리 팀 장난 아닌데?
어, 씨발?